자, 나도 이제 재테크 좀 시작해볼까? 아, 근데 뭘 알아야 시작하지. 어? 왕초보 재테크 강의? 자, 재테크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가장 먼저 재정 상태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총 자산이 어떻게 되는지, 부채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 그 다음에 순 자산을 확인을 해야 재테크를 얼마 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내 자산? 가만히 있자. 내 자산이 얼마나 있으려나? 주택, 은행 대출, 자동차, 또 뭐가 있지? 아, 작년에 안마의자도 샀는데? 꽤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은데 중고 시세가 어떻게 되려나? 한번 알아볼까? 중고 안마의자 시세도 확인하고 바로 팔 수도 있고 그런 앱 없으려나? 어? 있네? 안마의자 중고거래 플랫폼 힐링존? 앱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여기 있는 제품들이 지금 실제 판매가 되고 있는 건가? 개인이 직접 쓰던 제품을 팔기도 하고 사업자가 매장에 있는 제품을 올리기도 하고. 아, 그래서 제품이 이렇게 다양하게 많구나. 어? 우리 집에 있는 안마의자랑 같은 모델도 꽤 있네. 반갑다. 이 제품은 얼마 정도에 거래되고 있나 가격 좀 볼까? 오! 그래도 이 정도면 중고 시세가 나름 안정적인 편이네. 이거 자산으로서 가치가 있겠는데? 좋아, 좋아. 기분 좋아, 쳤어. 구글 스토어와 앱 스토어에서 안마의자를 검색하시면 힐링존 앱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 go go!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